아, 알바 구해야 되네.
하이템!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아이템 리뷰 성민입니다. 오늘은 이 아이패드 프로 M4 모델 그리고 매직키보드 애플펜슬 프로까지 한 달 동안 아주 딥하게 사용해본 후기인데요. 이번에 M4 칩셋이 탑재된 아이패드 프로가 생각보다 많이 바뀌었다던데 이 아이패드 프로를 구매해야 할지, 구매를 하셨다면은 매직 키보드를 사야 할지, 애플 펜슬을 구매해야 할지 상당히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저의 사용 환경 기준으로 아이패드를 사용할 때 매직 키보드와 애플 펜슬을 함께 사용하면서 어땠는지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구매를 하실 때 조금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 아이패드프로 풀세트를 구매할 만한 가치가 있는지 자세하게 달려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아이패드를 언제 어디서나 들고 다니면서 영상 편집할 용도로 구매를 했기 때문에 정말 휴대성이 좋은 11인치 모델로 구매를 했었고요. 영상 편집 목적으로 구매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성능에 대해서는 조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M4 칩셋이 들어간 아이패드 프로로 구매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영상 작업을 하다 보니까 이 용량과 관련해서도 상당히 신경을 많이 썼었는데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256기가로 구매를 했었습니다. 아무래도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아이클라우드로 매달 결제를 하면서 2테라 용량을 쓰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기본 모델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256기가로 구매를 했고요. 결정적인 요인은 너무 비싸요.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업로드한 영상 5개, 이 영상까지 6개죠. 그 6개 영상 모두 이 아이패드 프로로 영상 편집을 작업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패드 프로용 파이널 컷 프로에서 영상 작업을 했었고, 아이폰 15 프로, 아이폰 12 미니로 영상 촬영을 계속 진행을 했었어요. 4K 30프레임으로 촬영을 진행하게 되고 아이패드에서 전반적인 영상 작업이 모두 이루어졌었습니다. 사실 이 부분은 성능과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한 달 동안 제가 작업을 하면서 어땠는지에 대해서는 자세하게 뒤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번에 달라진 M4 모델용 아이패드 프로를 써보면서 가장 먼저 체감이 됐었던 부분은 디스플레이입니다. 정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디스플레이 관련해서는 미쳤습니다. 정말로 한 달 동안 사용하면서 볼 때마다 계속 좋다라고 느끼는 것 같았어요. Tandem OLED가 탑재되다 보니까 야외에서 낮에 햇빛이 쨍쨍할 때에도 봤을 때 전혀 문제가 없을 정도로 아주 쨍한 화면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전작 M2 아이패드 프로 11인치의 경우에는 LCD 디스플레이였고, 그리고 12.9인치 같은 경우에는 미니 LED를 탑재하고 있었는데, 11인치 LCD 디스플레이는 말할 것도 없고 12.9인치의 미니 LED도 너무 좋은 화면을 보여주고 있었잖아요. 그런데 12.9인치 미니 LED가 탑재된 이 아이패드 프로의 단점이라고 한다면은 완전 야간에 자막이 있는 영상을 보게 되면 이 blooming 현상이라는 것이 있었었는데 그 부분이 정말 아쉬웠었잖아요. 그런데 이번에 이 M4 아이패드 프로의 경우에는 LED가 탑재되게 되면서 blooming 현상과 관련해서는 되게 자유로울 수 있었고 그 자막을 볼 때 눈부심이 전혀 없더라고요. 그래서 온전히 영상에 몰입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이 아이패드로 영상 편집을 할 때도 상당히 좋게, 만족감 좋게 편집을 할 수가 있었고, 쉬는 날에 영상을 시청할 때도 정말 만족감 높을 정도로 좋은 디스플레이였었습니다. 그런데 나노 텍스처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일단은 참으세요. 여러분들이 이 아이패드 프로를 사용을 할 때 빛 반사가 너무 심한 그런 작업 환경이라면은 구매를 해야겠지만은 여러분들 중에서 그런 작업 환경에 계시는 분들이 계시나요? 대다수의 분들은 아니기 때문에 이 나노 텍스처와 관련해서는 참아주시길 바랍니다. 정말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좋은 디스플레이를 두고 굳이 1테라 이상의 용량까지 사가면서 나노 텍스처를 넣어야 될 필요가 있을까라는 부분을 잘 고민을 해보시길 바랄게요. 저는 그닥 추천드리지 않는 그런 옵션인 것 같아요. 다음은 M4 칩셋을 경험할 수 있는 이 아이패드 프로의 성능에 대한 부분인데요. 사실 전작의 M2 칩셋도 너무나도 좋았던 칩셋이었잖아요. 그런데 이번에 맥에서도 탑재된 적이 없었던 M4 칩셋이 탑재되게 되면서 성능이 정말로 말도 안 되게 좋아졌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 4K 30프레임 영상과 4K 30프레임 시네마틱 모드로 촬영한 영상의 경우에도 이렇게 레이어를 쌓았을 때 아무런 버벅임 없이 skimming을 정말 스무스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었고요. 레이어가 조금 더 많이 쌓인 상태에서도 불편감 없이 영상 편집을 진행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추출하는 시간에 있어서도 그렇게 느리다라는 느낌을 못할 만큼 빠르게 영상 추출을 해주더라고요. 그런데 한 가지 단점은 이게 램 용량 문제인지 아이패드의 성능의 문제인지 그리고 파이널 컷 프로의 오류인지는 몰라도 아이패드용 파이널 컷 프로에서 실시간 그리기 기능을 활용을 할 때 애플 펜슬 프로로 실시간 그리기를 하고 완료를 누르게 되면은 파이널 컷 프로 프로그램이 튕기거나 너무 버벅여지더라고요. 이 부분은 작업을 하는데 정말 흐름이 끊기는 그러한 부분이었었기 때문에 너무 큰 단점으로 와닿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저뿐만이 아니라 아이패드용 파이널 컷 프로에서 실시간 그리기를 한 다음에 영상이 버벅여지거나 튕기거나 하시는 분들은 영상 댓글에 자세한 댓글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계속 말씀드리는 것처럼 저는 이 아이패드 프로를 영상 편집 용도로 잘 활용을 하고 있는데, 영상 편집을 보다 수월하게 해줄 수 있도록 하는 액세서리가 이 매직 키보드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정말로 아이패드는요, 이 키보드의 있고 없고의 사용성 차이가 한 달 동안 아이패드를 사용하게 되면서 너무 많이 느끼게 됐어요.
이번에 매직키보드의 경우에도 무게가 줄어들게 되면서 휴대성이 늘어나게 되었고 전작에는 없었던 function key들이 추가되어서 사용성까지 늘어나게 되었는데요. 저는 무엇보다도 경험해보면서 가장 큰 장점으로 다가왔었던 부분이 바로 trackpad에 햅틱 터치가 들어갔다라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물론 11인치 매직키보드이기 때문에 물리적인 trackpad의 크기가 작다는 것은 전작 대비 늘어나긴 했지만 단점이기는 합니다. 그런데 진짜 이 햅틱 터치가 정말로 물건입니다. 진짜로 맥북과 비슷한 사용감을 주고요. 햅틱 터치의 클릭감이 정말 대박이에요. 일반적인 윈도우 노트북에 탑재된 터치패드의 경우에는 정말 사용성이 많이 좋아졌지만은 물리적 버튼이 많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누를 때 생각보다 힘을 많이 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매직키보드의 경우에는 힘을 많이 줄 필요 없이 적당한 힘만으로도 클릭이 되기 때문에 너무나도 좋았고요. 작업할 때 효율도 더 올라가게 되고 클릭을 할 때 기분 좋은 감도도 느낄 수 있다 보니까 괜히 더 클릭을 하고 싶어지더라고요. 실제로 저는 이 전까지는 탭해서 클릭하기를 많이 썼었는데 이 trackpad를 사용하고 나서부터는 일반적인 클릭을 더 많이 활용을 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패드 본체가 이 위쪽에 있다 보니까 편집을 할 때 키보드에서 발열이 느껴지지 않는 것 또한 큰 장점으로 다가왔었습니다. 실제로 만져보면 패드는 뜨겁더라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 매직키보드의 각도에 대해서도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 저의 경우엔 단 한 번도 이 각도가 더 넓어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든 적이 없었어요. 책상에 앉아서 무릎 위에 올려서 엎드려서 다 사용을 해봤었는데 각도에 대한 불편함은 전혀 없었습니다. 사실 그런데 진짜 이번 매직키보드 비싼 건 맞거든요. 제가 처음에 이 매직키보드의 첫 인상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을 때
전원도 안 들어오는 단순한 그냥 키보드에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사시면 만족을 하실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이 햅틱 터치가 너무 마음에 들기 때문에 이 매직키보드를 구매하셔도 너무나도 만족감 있게 사용을 하실 것 같고, 그러다 보니 패드가 아니라 노트북을 사용하는 것과 똑같은 사용 환경을 만들어주고요. 작업에 대한 효율도 이 키보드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크다 보니까 만족을 하실 것 같아요. 근데 비싸도 너무 비싸. 다음은 애플 펜슬 프로인데요. 보통은 아이패드를 구매하시게 되면은 이 매직 키보드보다도 애플 펜슬을 많이 구매를 하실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애플 펜슬 프로를 어떻게 활용을 했냐, 아주 잠깐 공부를 할 때 필기하는 용도로 사용을 했었고요. 그리고 아이디어를 메모하거나 기록을 할 때 파이널 컷 프로 실시간 그리기 용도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가장 많이 쓸 때가 아이패드용 파이널 컷 프로에서 실시간 그리기를 할 때였어요. 심지어 실시간 그리기 이 기능도 애플 펜슬 프로가 없이 손으로도 충분히 그릴 수가 있거든요. 물론 이번에 애플 펜슬 프로가 되면서 햅틱 진동도 들어가게 되고 스키즈, 배럴 롤 기능도 지원을 하기 때문에 그 사용성과 활용도가 더 올라간 것은 맞습니다. 실제로 그림을 그리시는 분들, 공부 시험 준비로 이 펜슬을 정말 많이 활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유의미한 변화이고, 그런 변화가 있는 펜슬이 전작인 애플 펜슬 2세대와 가격이 동일한 것은 장점이긴 하거든요. 그런데 제가 사용하는 환경에서는 굳이 프로여야만 하나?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은 찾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번 아이패드 프로와 애플 펜슬 2세대가 호환되지 않는다는 단점이 더 부각되는 것 같았고요. 그런데 그렇다고 애플 펜슬 USB-C 타입을 구매하기에는 너무 한 달 동안 이 아이패드 프로 풀세트를 사용하게 되면서 저에게는 정말로 큰 의미가 있는 제품들이거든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게 해준 첫 컨텐츠 제품들이고, 또 이 제품들을 통해서 영상 기획, 대본 작업, 영상 편집까지 언제 어디서든 장소를 구애받지 않고 작업을 할 수 있게 해줬으니까요. 그러면서 더 열심히 사용을 해보고 정말로 생각도 많이 하게 되었었는데요. 일단 아이패드 프로의 경우에는 사용 용도와 환경에 따라 다르겠지만 가장 가성비가 좋은 모델은 256기가 용량의 모델입니다. 기본 용량을 구매하셔서 정말 좋은 이 디스플레이를 만족감 있게 사용을 하시고 영상 편집에 있어서도 성능이 정말로 부족하다라는 느낌이 전혀 없으실 거예요. 만약에 256기가여서 용량에 대한 문제가 걸린다면은 외장 SSD나 아이클라우드를 통해서 어느 정도 커버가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가장 가성비 좋게 아이패드 프로라면 256기가를 구매할 것을 추천드립니다. 진짜 옵션이 올라갈 때마다 가격이 너무 비싸져요. 그리고 매직키보드의 경우에는 꼭 이 매직키보드가 아니어도 돼요. 그런데 매직키보드를 구매하시게 된다면은 정말 만족하실 만한 그러한 제품이기는 합니다. 사실 아직까지 비싸다라는 감이 있긴 하거든요. 그런데 function key들이 추가가 되었고 무게도 전작 대비 조금 가벼워지게 되면서, 그리고 trackpad의 경우에도 사이즈가 늘어나게 되고 햅틱 터치로 바뀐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많은 체감을 할 수가 있었고요. 너무나도 좋은 경험이었었습니다. 조금 다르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단지 키보드 케이스일 뿐인 이 녀석을 사용한다라는 이유만으로 맥북과 비슷한 사용감을 주기 때문에 이 또한 정말 만족을 하실만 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도 비싼 건 사실입니다. 마지막으로 애플 펜슬 프로의 경우에는 이 아이패드를 구매한 목적이 저처럼 키보드 위주의 작업이라면 굳이 구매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그림, 필기 등 펜슬의 활용이 많으신 분들의 경우에는 이번에 애플 펜슬 프로의 새로운 기능들이 이분들에게 유의미한 변화를 가져다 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었습니다. 사실 한 달 동안 이 아이패드 풀세트를 매일처럼 들고 나가게 되면서 정말 큰 장점은 휴대성이 너무나도 좋고 언제 어디서나 작업을 할 수 있다라는 큰 장점이 있었고요. 단점은 극명합니다. 바로 OS입니다. 아이패드로 작업하게 되면서 아이패드 OS가 확실히 한계가 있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느끼게 되었고요. 그렇다 보니까 PC로 어느 정도 대체가 가능하다라는 것 뿐이지 PC로 완벽하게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뛰어난 성능 대비 패드의 발목을 잡고 있는 것은 아직까지 아이패드 OS이구나 라는 생각이 너무나도 많이 들었었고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기를 언제 어디서든 어떤 자세로 구애받지 않고 작업을 하는 것이 목적이다 라고 한다면 이 아이패드 프로와 매직 키보드를 같이 구매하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대체적으로 앉아서 작업을 하거나 카페 이런 곳에서 한 곳에 좀 오래 머물러서 작업을 하시는 분들은 차라리 맥북 에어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더 나은 영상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약속드리면서 지금까지 저는 아이템 성민이었습니다. 바이템!